꾸미가 오늘 할 게임은 스푸키의 저택입니다. 할 수 있어! 왠 줄 알아? 꾸미는 용감하니까. <laughs> 가요. 말 안 하면, 너희 말 안 하면 나 안 할 거야. 자, 6게임. Move, arrow keys, look, mouse, activate E, enter space, sprint shift, use weapon. 무기도 써야 돼? 그럼 가보자. 이거 뭐예요?
Hello, I am Spooky,
Hey, I'm spooky. 귀엽네. 알레.
and this is my home.
이건 나의 집이야.
Can you, humble player, make it through 1,000 rooms?
Can you? 에?
Can you find what lies at the end? Or is there even an end?
에?
Because I don't really know.
에?
Anyway, just go.
오케이, 오케이. Go! Go, go! Go, go! 오케이, go! Go, go! 가요. 아, 이거 별로 안 무서운 거랬어. 안 무서운 거랬어. 이거 세상에서 제일 안 무서운 게임이랬어. 피터님 하트 선물 감사합니다. 윙크. At first this place just seemed cute. But I've been here for days now. I'm feeling quite touched now. And I keep getting this feeling like I am being watched by something. This is not romantic at all. 여기는 처음엔 굉장히 귀여웠다. 귀여운 듯 해보였다. 하지만 난 이곳에 머문 지 며칠이나 된 것 같다. 뭔가 벌써 조용한, yes, yes. Let's go. 뭐예요? 나 보라색 좋아. 나 보라색 좋아. 난 보라색이 좋아. 난 보라색이 좋아. 난 침대도 보라색이 좋아. 잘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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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고 싶어요. 자고 싶어요. 자고 싶어요. 나는 보라색 침대가 좋아. 나는 보라색 침대도 좋고. 나는 보라색 침대도 좋고. 나는 보라색 침대도 좋고. 나는 보라색 침대도 좋고. 문도 좋고. 보라색 문도 좋고. 벽도 좋고. 이것도 좋고. 다 좋다.
나는 고블린도 좋고요. 나는 보라색 벽도 좋고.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 후, 왼, 후, 가, 그냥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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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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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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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 여긴 좀 밝다. 에이. 뭐야? 뭔 소리야? What is this sound? I'm scared. 여러분들은 작은 화면으로 보고 계시지만 저는 엄청 큰 화면으로 보고 있어요. 여러분은 엄청 큰 화면으로 보고 계시지 않겠지요? 왜냐면 제가 여기 왜 이렇게 좁아, 여기 왜 이렇게 좁아, 여기 왜 이렇게 좁아, 여기 너무 좁아요. 리마님 하트 선물 3개 고마운데 여기 너무 좁아요. 뭐야, 뭐야? 뭔 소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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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소리, 뭔 소리, 뭔 소리야? 뭔 소리예요? 무슨 보라색, 나는 보라색 벽이 좋아. 나는 보라색 벽이 좋아. 나는 보라색 벽을 참으로 좋아해. 나는 보라색 벽을 좋아해. 나는 나는 보라색. 아, 그냥 노래인가 봐. <laughs> 그냥 노래인가 봐. 아, 나는 보라색 벽을 좋아하는데 조금 어두워서 무서워. 나는 보라색 벽을 좋아하는데 조금 무서워. 조금 나올 것 같아서 무서워. 이러다가 꼭 나오는데. 50, 문 50개까지만 갈게요. 50까지만 갈게. 50까지만 갈게. 아, 이거 내가 고개 돌리니까 너희도 다 보는구나. 아, 왜 아직 20층밖에 안 왔어? 꾸미는 꾸미. 얘 뭐야? 얘 약간 표정이 그러고 있는 것 같아. 내가 들고 있는 건 바나나야. 내 바나나 먹을래? 내 바나나. 내가 이미 한 입 먹었는데 너도 먹을래?
왜 음악이 멈췄어? 왜 음악? 나는 보라색 벽이 좋아. 나는 보라색 벽을 좋아해. 나는 이런 거 안 좋아해. 이런 거, 보라색 벽은 좋아하는데 어두운 벽은 별로 안. 왜 노래가 다시 들려올까? 랄랄랄랄라. 뚠뚠뚠 뚜뚜뚜 뚜뚜뚜 뚜부뚜뚜 뚜뚜비두 뚜부두두 뚜비두. 절대 오비스 방송 송출 화면으로 조그맣게 보는 거 아니야. 무서워서 다른 화면으로 보면서 게임하는 거 아니야. 꾸미는 용감한 용감한 토끼니까. 왜 안 끝나? 꾸미는 이런 좁은 복도 안 좋아해. 꾸미는 넓은 복도를 좋아해. 꾸미는 밝고 넓은 복도를 좋아해. <laughs> 꾸미는 왜 아직도 31층인지 모르겠어. 너희들한테 이게 안 보이는구나. 꾸미는 화면 조정하는 걸 좋아해. 꾸미는 심장이 조금 아파. 꾸미는 숨이 차. 이거 뭐야? 다시 가. 꾸미는 화면을 보고 있어. 꾸미는 여기 눕고 싶어. 꾸미는 침대에 누워서 쉬고 싶어. 꾸미는, <laughs> 집에 가. 응? 너무 조용해. 꾸미는 보라색 벽을 좋아해. 꾸미는 보라색 벽을 좋아해. 소리가 들려. 꾸미는 저장하고 싶어. 꾸미는 저장하는 걸 좋아해. 꾸미는 화면을 안 보려고 고개가 돌아간 게 아니야. 꾸미는 무섭지 않아. 꾸미는 보라색 벽을 좋아해. 꾸미는 절대 목을 뒤로 빼지 않아. 꾸미는 오, 38, 38, 38, 38이다. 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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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왔다. 다 왔고, 오케이. 아, 뭐 안 나오네. 에이, 뭐 안 나오네. 에이, 이 정도면 뭐 껌으로 가지. 꾸미가 뭐 40층까지 가는데 뭐 얼마나 걸리겠어. 꾸미는 이런 거 보지도 않아. 꾸미 이제 앉아도 돼. 꾸미는 용감한 꾸미. 아우, 8개 문이 남았으니까 꾸미는 무섭지 않아. 꾸미는 좁은 복도도 갈 수 있어. 꾸미는 5번, 5개만 가면 갈 수 있어. 노래 싫어? 근데 무서워서 노래를 안 부를 수 없어. 뭐야? 안녕. 난 식빵이라고 해. 요즘에 배구선수 때문에 좀 유명해진 식빵이지. 이런 식빵. 귀엽잖아. 야, 너 잼 있냐? 야, 너 잼 발라먹을 수 있어? 나는 허니버터 잼도 발라먹을 수 있고, 나는 딸기 잼이랑 포도 잼이랑 다 발라먹을 수 있어. 꾸미는 좁은 복도 따윈 무섭지 않네. 꾸미는 용감한 토끼라네. 오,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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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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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I know something is following me, but I feel like I'm prancing through the same rooms over and over. Hopefully, leaving notes as breadcrumbs will prove I am making progress and reaching some destination. I just hope I don't run out of ink. I am dreadfully thirsty. 나는 무언가 나를 따라오는 게 느껴진다. 나는 죽을 듯이 목이 마르다. 저장! 저장, 저장. 오늘은 여기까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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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오, 됐다. 꾸미는 자유로운 영혼이에요. 꾸미는 자유로운 영혼이에요. 사실 사실은 말이죠. 꾸미가 아까 그 무서운 게임을 하고 약간 힐링하듯이 고양이 게임을 하려 했거든요. 근데 카메라가 인식을 못해서 게임을 하려는 갤럭시 태블릿으로 카메라를 쓰고 있어서 게임을 못해요. 그럼 뭘 해야 돼? 아니면 아이폰으로 올까? BAPJO, 아이폰 어딨어? 아이폰. 아니, 리모컨 말고 아이폰. 충전돼 있어? 오케이. 아이폰으로 오면 되지 않을까? 아이폰 콜! 아이폰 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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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따 봅시다. 이따 봐요, GGUMI. 예.